2025년 새벽빛 묵상과 함께 흔들리고 시끄러운 세상 속에서 그 소리를 잠시 끄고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면서 새해를, 새 날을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호수아 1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죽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모세가 죽었으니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땅으로 가라. 모세가 죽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종이라고 불린 특별한 사람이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모세의 존재는 곧 하나님의 권위, 하나님의 뜻, 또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통로와 같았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오늘도 계속해서 모세를 또 기억하시고 모세와 함께 하셨음을 말씀하시면서 그들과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지금 이 죽음 앞에서 또 30일간 애도하고 있는 이 사람들 눈에는 그 약속보다는 이 혼란스러운 현실, 권력의 공백과 지도력의 부재 가운데서 막막하고 두렵고 불안했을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이런 지도력의 부재, 또 이 세상에서도 지금 대통령의 권력의 공백, 권한 대행, 권한 대행의 대행까지 이어지는 이런 상황 속에서 혼란이 계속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생각할 때 우리가 느끼는 이런 느낌이 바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느꼈던 그런 막막함과 혼란스러움과 두려움과 다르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상황만 본다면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여기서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고 차분하게 대응한다는 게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또 하나님의 이야기, 긴 역사를 보면 우리는 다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알게 됩니다. 그리고 참된 의미가, 그 하나님의 의미가 우리에게 중력과 같이 우리를 붙들어주고 또 그래서 이 땅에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 나갈 수 있게 합니다. 모세를 세우셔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그 은혜, 그러나 그 은혜에도 불구하고 광야에서 불순종하고 반역한 이스라엘, 약속을 지키지 못한 이스라엘의 이야기의 끝, 그것이 바로 모세의 죽음의 의미입니다. 사람들의 눈에는 위대한 지도자의 죽음, 우리 공동체의 희망의 사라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이제 멈춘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오늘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오히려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 중지되었던 것 같은 그 순간이 이제야말로 다시 시작하는 순간이다라고 말씀합니다. 40일이면 충분히 갈 수 있는 거리를 40년을 약속의 땅을 눈앞에 두고 쳇바퀴 돌듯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이스라엘의 실패와 함께 하나님의 약속도 멀어진 것처럼 보였죠. 그러나 모세는 죽어도 사람들은 죽어도 위대한 지도자들은 사라져도 하나님은 그 자리에 계십니다. 그리고 그분의 약속도 죽지 않습니다. 1절부터 5절까지는 너희들, 즉 이스라엘 공동체에 주신 약속입니다. 그리고 6절부터 9절까지는 여호수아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사실 새롭게 주어진 약속이 아닙니다. 이미 아브라함 때부터 땅에 대한, 자손에 대한 약속들, 그리고 모세에게 주셨던 약속들을 하나님께서 오늘 다시 기억나게 하시고 다시 새겨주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의 문제는 약속을 기억하지 못하거나 기억해도 그 약속을 지킬 능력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탄식하는 마음으로, 애통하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긴 이야기와 약속들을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가나안 정복은 여호수아가 새롭게 받은 미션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미 오래전에 주어졌던 약속이고, 그리고 이것은 단순히 땅을 차지하는 것을 넘어서 지금도 우리에게도 유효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면서 살 수 있게 해주시겠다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계획입니다. 모세의 죽음은 출애굽과 가나안 정복의 끝이 아니라 오히려 출애굽 세대의 불순종의 결과이고 실패의 끝입니다. 그 땅을 보지 못하리라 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매듭입니다. 그리고 이제 더불어 일어나 요단을 건너가는 위대한 시작입니다. 아주 오래전에 시작된 하나님의 약속이 드디어 이루어지는 전환점입니다. 우리 옥스포드 한인교회에도 대한민국에도 또 혼란스러운 세상 곳곳에 여러 곳에서도 이 말씀처럼 이런 일들이 뭔가 절망과 어떤 사태의 끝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또 잃어버린 영혼들을 위해서 또 온 세상을 위해서 쉬지 않고 일하시는 하나의 매듭, 그리고 새로운 시작, 악순환의 끝이 되기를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하나님의 명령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요단강을 건너가고 그 땅을 차지하라는 이 명령, 그리고 강하고 담대하라 반복되는 이 명령은 하나님의 약속이기도 합니다. 세상에서는 높은 사람이 낮은 사람에게 가라고 시키죠.
자기는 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사실 이것은 굉장히 큰 도전일 것입니다. 거기에는 굉장히 강한 민족들이 있고 가면 전쟁을 해야 됩니다. 그 전에 상대했던 사람들보다 더 많은 강한 민족들이 기다리고 있죠. 강한 무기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땅은 그들이 전쟁하기 전에 하나님이 이미 주신, 너희 손에 넘겨주었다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이미 그 권한과 소유를 주셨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어떤 의미에서는 그들을 쫓아내고 전쟁을 해서 승리를 해야 하는 것 같지만 여기서 차지하다는 뜻은 유산을 상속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편에서는 이미 선물로 주신 땅입니다. 물론 그들은 강하고 담대하게 나가서 싸워야 합니다. 특히나 이것을 몇 번이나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이유는 사실은 그들이 너무나 약하고 또 두렵기 때문일 겁니다. 그것이 이 두려움, 광야 세대의 실패의 이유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다고 우리를 안전하고 편안한 곳이 아니라 늘 도전과 불확실성의 땅으로 부르십니다. 예수님께서도 항상 제자들을 그렇게 이끌고 가셨고 사도행전에서도 하나님의 사람들은 항상 그런 새로운 곳으로 나아갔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에서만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진정으로 연단하고 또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냥 세상의 명령과는 다릅니다. 하나님은 명령하실 때 반드시 약속을 주시고 또 증거를 주십니다. 여러분, 이 약속이 여러분에게 얼마나 큰 신뢰가 되고 또 큰 힘이 되는지 여러분 한번 스스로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승패는, 우리의 인생은, 우리가 어떤 일을 해내고 아니고는 하나님 손에 달려있고 그 하나님은 내가 너와 함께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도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떠나지도 버리지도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을 보면요, 하나님이 떠나시고 버리시는 것 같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잘 보세요. 항상 사람들이 먼저 하나님을 버리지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먼저 버리지 않습니다. 우리의 담대함은 우리의 어떠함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함 때문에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신실하시기에 우리는 약속의 땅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이 말씀과 약속을 붙들지 않으면요, 늘 우리는 내 안에 나와 대화를 하고 나의 두려움을, 불안을 가지고 묵상을 하게 되고 또 세상의 누룩과 세상이 심어놓은 생각들, 욕망과 근심으로 인해서 자꾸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었을 때 그는 다시 일어날 수 있었고 강하고 담대하게 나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서 나아가시고 계신지, 하나님의 음성이 나의 말과 생각과 행동과 생활을 다스리고 있는지, 아니면 교회 다니고 믿음이 있지만 여전히 세상의 소리, 다른 사람들의 말과 또 다른 사람들의 영향력, 생각과 영향력이 여러분을 이끌고 있는 것은 아닌지 오늘 이 말씀 앞에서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과 길을 다잡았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은 단순히 읽고 아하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방향을 잡고 또 우리가 주저앉아 있을 때, 어찌할 바 모를 때 다시 일어나서 이 앞에 있는 요단을 건너갈 수 있게 하는 힘이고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의 땅, 또 우리에게 주신 비전들을 이루어갈 수 있게 하는 힘입니다. 가장 큰 용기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않는 용기입니다. 이 율법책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주야로 묵상하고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서 행하는 것. 그러면 하나님께서 평탄하고 형통하게 해 주실 텐데 그 용기야말로 정말로 어려운 용기고 그 실천이야말로 정말 어려운 순종입니다. 그러나 우리 함께 이렇게 새벽빛 묵상과 함께 하루하루를 시작할 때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또 우리 옥스포드 한인 공동체도 그러한 공동체가 되리라 믿고 그렇게 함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